이, 일, 고고.
파이팅.
화이팅.
아, 오랜만에 bind 잘 걸어야 될 텐데.
오류 조심.
네.
오류 없어요.
오케이, 준비.
네.
고. 완벽, 완벽해요. 아, 팀 대상 녹스요.
네. 이요. 네, 어, 감자 오기 전에 끝내.
너무 많이 나왔는데. <laughs>
역시 말.
프레이 남아 있으니까 그냥
오케이, 극딜.
네네네네.
딜할게요.
오케이요. 역시 마약의 힘은 위대하구만. 네, 나이스.
녹스.
녹스요.
녹스요.
아, fountain 안 깔았다. 잠시만.
어,
선.
나 안 죽었다.
나이스.
감자.
감자,
감자 와요? Fountain 쓰세요. 쇼 보시면.
운성이요.
음성,
<clears throat> 녹스도.
패턴. 왼쪽.
왼쪽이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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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네, 저는 극딜 쿨이 돌았어서 쓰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대로 패. 어, 전장 누가 나오네. 왼쪽 감자.
녹스요.
왼쪽 감자.
속도 와요.
운속도.
네.
어, 뭐야. 블링크 썼는데 뒤졌어.
아, 아이고, 아이고.
아씨. 아, 이게 말이냐?
패턴.
프레이 십 초. 그냥 프레이 아낄게요.
네. 네네네네.
녹스요. 와, 이거. 아이고.
이따가 패턴 때도 한번 가능할까요?
아, 네네네.
아,
어디죠?
패턴이
어, 안 보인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나이스.
와, 진짜 어이없다.
까비, 까비.
미니님 태어나면
음.
어, 나 가운데 태어났어. 오씨.
네, 해도 드렸어요.
네, 갑니다.
네.
어, 왜 이렇게, 왜 이러냐?
녹스.
네.
감자요?
감자 와요.
<clears throat>
어,
녹스, 녹스.
녹스가 제일 빡세진 것 같아.
그러니까, 어,
무성이요.
무서워요?
네.
<clears throat>
어, 쉘.
어, 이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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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지금.
와, 이거 지렸다,
네.
집에 안 돼요.
방금. 우와. 와, 너 타이밍 봐. 여기 인기 살렸다.
이렇게 해도가 빨리.
오, 네.
녹스요.
어우,
어, 잠깐만. 아씨.
어, 방금 렉 뭐냐?
검정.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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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왼쪽이요, 왼쪽.
네.
프레이를 쓸 걸 그랬나?
아니, 괜찮아.
분석 한 번 더 돌려나?
넘겨보죠.
어,
운석 한번 볼 것 같아요.
안 볼 것 같아.
녹스요.
파운틴도 아낄게요.
네.
조금만 빡 때려볼게요.
왼쪽 감자.
감자.
녹스도 와서.
감자 떠요.
네.
아, 이거.
조심, 조심.
어.
피가 없다. 아,
아, 뺐어요.
네.
어, 아니, 녹스가
파운틴 그냥 쓸 걸 그랬어요.
오케이, 오케이.
좀 너무 좀 밀려
그냥 넘겨요.
넘기, 넘어가요, 넘어가요.
나오는데, 계속?
네.
네, 넘어갔어.
이거 바로 프레이 킬 거예요, 운석 보고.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어, 뒤에 한 마리
어, 적응 안 돼.
하나 더 와요,
엄청 많아요.
하나, 하나 또 와요.
운석 하나 더 와요.
아, 아깝다.
오케이, 극대.
아,
아픈 거.
아픈 거.
디스플, 디스플.
오케이, 오른쪽.
오른쪽 큰 거 있어요. 이십 초 뒤에 와요.
네. 일격 조심하세요.
십 초 뒤에 와요.
네. 감자 와요. 아이씨, 너무 들어. 무적.
무적기.
아, 야, 스플래시.
선 넘네.
그러니까.
살짝 오른쪽이라서 먹선이 힘들 수도 있거든요. 이거 조금만 운석 보고,
뺄까요?
살짝 뺄까요?
네.
와, 이거 조졌다.
운석 보고 뺄게요. 운석 보고.
오케이. 지금 와요.
운석 보세요. 운석 보고 뺄게요.
Fountain 있어요.
아이고, 감자도 온다.
네.
살짝 뺄게요. 살짝.
네.
네.
오케이.
조심.
아프다.
네. 어, 네.
살짝 뺄게, 살짝 뺄게, 살짝 뺄게.
네. 네, 완전 왼쪽으로 오세요.
이쪽 오세요.
네.
오케이, 위치 잡았어요.
오케이, 넘어가요. 이십 초 뒤에 와요. 저 오른쪽 큰 거 이용할게요.
네. 조심, 조심.
아픈 거네.
오 초 뒤에 와요.
네.
지금 오 초 뒤.
오케이. 아, 너무
무적.
무적기.
좋네. 오케이.
위치 잡아놨고요.
혹시 해도, 해도 한번 가능하신가요?
오케이, 해도 드렸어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큰 거 좋아요.
오케이, 오른쪽. 나이스.
발판호는 계속 좋아.
오케이, 두 번째.
두 번째 방.
미들 쪽.
슬로우 걸어놨어요.
네.
아이고,
해줄게, 해줄게.
네.
운석이요.
운석.
음,
끌.
빨아요.
네.
위에 발판. 아픈 거.
아픈 거, 아픈 거.
네.
오케이, 자리.
이십 초 뒤에 와요. 십 초 뒤에, 십 초 뒤.
오케이.
지금 십 초 뒤, 지금 십 초 뒤. Pray on. 이번 권능 보고 운석 보고 극딜이요.
감자요.
고다요. 권능 고다요.
오케이,
위로.
위, 위, 위.
그렇지.
밀격 조심.
네.
좋아요, 좋아요.
자꾸 넣었어요.
오케이. 이거 바로 그냥 극딜 할게요. 바로, 바로 할게요. 바로 할게요.
네.
네네네.
쿨.
아, 무적이다.
운석.
운석 조심, 운석 조심.
네.
위에, 위에 발판 바로 이용.
어, 또 오네.
와, 씨, 삼,
예. 감자.
감자,
어.
아픈 거.
아픈 거.
이십 초 뒤에 와요.
네.
아, 씨,
오, 쉣.
세 마리 굴러가요.
아니야. 카운트 한번 부탁드려요.
오 초 뒤에 와요.
네.
오케이, 오케이. 지금 fountain.
오른쪽에 발판 없죠?
오른쪽에 있어요. 오른쪽 큰 거
아,
오른쪽 있어요.
있어요.
어디 있어요?
잠깐 이거 살짝 제가 어그로 좀, 어그로 좀
곧 와요, 곧 와요. 권능 곧 와요.
무적, 무적, 무적.
뺄게요. 어그로.
오른쪽 오세요. 구석, 구석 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늘 무서운데, 약간.
어그로 좋았고.
깨라고 대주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대주는데 뭐지? 엄마가?
아니 무슨 오 분 만에 피가 헬존이야?
안 돼.
음성이야,
아이고, dispel, dispel, dispel.
감자야,
헬존?
헬존.
어, 뭐야, 벌써 일이야?
네. 두 번, 패턴 두 번 나왔는데 헬존이에요.
십오 초 뒤에 와요.
네.
이거 넘어가실 분 넘어가세요.
네. 왼쪽 발판 없어요.
가운데 발판 이용, 음, 운석 조심하고.
작은 발판 이용하시고.
네.
Fountain 없어졌어요.
오케이.
깔게요, fountain 깔게요. Fountain 있어. 곧 와요, 권능. 아픈 거.
네.
아이고, 쉣.
아이고.
무적기.
무적이네.
제발. 아, 참.
아, 까비. 아, 해도 안 깔 수 있었는데. 존나 아깝다.
아, 해도만 까였다. 다행이다.
이거 어차피 헬존이니까 그냥 저기서 고정할게요.
들어갈 때.
네, 그냥 저 쭉, 쭉 여기 쓸게요.
네. 그죠.
빨아요.
음성이야, 발광
아이고, 제발.
조심.
이거 좀 빼야겠다.
제가 파운틴 다 마십니다.
이거 좀 뺄게요. 좀
네.
네, 저 뺐어요.
뺄게요.
네.
운석 지나갔으니까 조금만 뺄게요.
네. <coughs> 감자 와요.
이십 초 뒤에 와요.
네.
음,
저 왜 어그로가 저기 끌려있냐.
왼쪽에 큰 거 있으니까 그냥 왼쪽에 계실 분은 계세요. 그냥 이번에 딜 안 해도 되니까.
네네네. 오케이.
위치 잡았고요.
십 초 뒤에 오거든요.
저는 저기 빠져있어요.
Fountain도 없어요.
일단 슬로우 붙여놨고.
잠시만요. Fountain, fountain. Fountain 깔았어요. 권능 곧 와요.
네. 화산도 와요.
음성이야, 음성와야,
무적기.
아, 또 무적이야?
운석 조심.
네. 오, 살았다. 이걸 살아? 야꿀.
나이스.
지금 극딜 돼요.
네, 저도 저요.
저도 돼요.
오케이, 운석 지나갔으니까 바로 프레이 킬게요.
네.
오늘 어그로가 나한테 잘 끌리네.
음.
몰라, 그냥 딜 우겨넣을게요.
운석 와요, 운석.
네.
운석 와요. Fountain 쓰세요.
네. 한 마리 와요. 아, 뒤, 뒤에, 뒤, 뒤에, 뒤, 뒤, 뒤에도 있어.
뒤에, 뒤에,
아픈 거.
아, 운석.
뒤에 하나 더.
아픈 거. 이십 초 뒤에 와요.
오케이. 다음에 넘기네.
이거 넘어가실 분 넘어가서 십 초 뒤에 와요.
네.
감자.
왼쪽 발판 없어요.
나 그냥 딜할래.
권능 보다요.
네.
무적기.
아, 또 무적이야?
아,
아, 이 새끼 오늘 무적 오지게 쓰네.
아,
몰라, 그냥 죽어.
오, 살았다. 살았다.
그냥 죽고 딜해, 씨. <laughs> 몰라.
아, 그냥 일하고 싶어.
어,
타이머 해보자 그냥 오늘.
오케이.
네, 오늘 이십 분 컷 가죠.
운석이요.
Fountain 깔게요.
네.
Fountain 있어요.
아픈 거.
잠깐, 잠깐 좀 빼줄게요.
네.
이거 어그로가 나라서. 어그로 바뀌었네. 이거 마무리하죠? 앞에 넘겨요.
네. 백사 조금 모자라신 분이 있나?
어, 오케이.
없을걸요? 네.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영.
넘어갈, 넘어가요, 이제.
네.
네.
권능 보기 전에 넘어갈게요. 이십 초, 이십 초 남았는데 넘어갈게요, 그냥.
네네네네.
오케이.
해도 드렸어요,
운석 와요, 운석, 운석
오케이.
해도 드렸어요. Buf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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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ff.
와요, 운석.
샤프, 샤프 넣었어.
운석 와요, 운석.
샤프 넣었어. 샤프 넣었어.
오케이, good, good, good.
나이스.
그 검은색 확인해요, 검은색.
<laughs> 존나 빠르네.
노블 방무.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요.
검은색, 검은색.
네, 검은색 오라부터 체크하세요.
노블 방무.
오라부터 체크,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어, 우리가 검은색이 하는
검은 거.
네.
거죠?
시드링 체인지.
네, 검은색, 검은색 누르면 돼요.
아, 네. 까먹었네.
저는 방무. 네, 개꿀.
아, 존나 빨랐네.
우리가 다 적응돼서 그래요, 이거.
그런 거.
이빨인데?
그냥 딜 막 우겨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어, 이건 제가 사이.
음.
네. 안 죽는단 마인드라서.
저 지금 한 개 썼, 개꿀이네, 정말. 개꿀.
이거 다시 보기가 있어서.
아, 십오 분, 십오 분 지났네.
권능.
네.
까만 거.
십오 분. 가서.
극딜 그냥 알아서 써요.
네.
네네네네.
그냥 있는 극딜 있으면 바로바로 그냥 다 써버리고.
<laughs>
네네, 바로바로 그냥 끌릴 때, 쓰고 싶을 때 써요.
와, 이렇게 여유로운 날이 오다니 믿기지가 않네요.
생존보다 딜 위주로 하죠.
아, 근데 원래 이게 이렇게 하는 게 정상이긴 해요, 사실.
네. 네네네. 아.
<laughs>
생존보다 딜 위주로 하죠, 오늘.
<laughs> 네네네네. 그러시죠. 아, 어, 저 한 개 써가지고 그냥 존나 해요.
그럼 몇 분, 몇 분컷 하나 보죠, 우리.
네.
저희보다 빠른 것 같은데.
우리 대마법사까지 해가지고.
에이. 대박.
어, 뭐야, 이거. 네. 엄마 가운데 붙어서 딜하고 있어, 지금.
아니, <laughs> 그 뭐지?
붙어서 일한다고?
권능 두 번에 두 번째 존까지 가더라고요.
아,
그냥 놀러 왔어.
아, 이렇게 죽어 있는데도 이 정도 속도면 진짜 빠른 것 같은데.
너무 승리 빠르네. 네.
저 그냥 다 딜 우겨넣고 burden 리프트도 안 썼거든요.
버든을 썼는데.
맞네.
저는 네.
권능이요?
야, 이건 개 아프다. 안 된다.
그냥 죽으면서 딜할 생각해야 돼.
전 죽으면 조지학 날라가.
아, 네. 쓰지 마세요, 목사님.
아이,
목사님, 목사님
슬프네요.
난이도 너무 누락이신데요?
없어요. 목사님은 조디악 쓰실 때
아, 이 음식이 안 나와.
눈치 겁나 봐야 되는데, 조지학 쪽에.
<laughs> 눈치.
맞네.
네. 오케이.
어, 피부 오지네.
아, 좀 이따가 클리어 찍어서 올려도 사 페이지 십오 분 컷. 맞네.
권능이요?
근데 오늘 약간 좀 삼캐도 운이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아, 맞아요.
네.
초반에 오른쪽에 발판.
발판이 초반에 엄청 좋았어.
맞아요, 맞아요.
발판이 운이 좀 많이 좋은.
왼쪽으로 거의 한 번도 안 가, 안 간 것 같은데, 오늘 저. <laughs> 진짜로.
네네네.
네, 저도 지금 왼쪽 별로 안 갔거든요.
한 번도 안 갔는데, 진짜 농담 안.
감사합니다.
가운데 간 건 있는데, 왼쪽 아예 끝으로 간 건 한 번도 안 갔어.
아,
어, 권능 온도 괜찮아.
와, 제로라 살았다 이건 진짜.
마약 버프가 좋긴 하네.
자, 너무 좋은데?
우리가 <laughs> 언제 이렇게 됐지?
그래서
개쩐다. 맨날 영상에서만 보던 초, fast clear 파티 그거 같은데. 아, 아, 방금 자체 해도 까였다. 분당 다 죽었네. 맞네. 이거 진짜 사십 분 컷 되겠는데? 좀만 빡딜해보자.
한 달 휴무가 눈앞에.
아, 아래에서 극딜하고 있어요. 똥꼬에서.
아, 뺀 찢었으면 좋겠다.
열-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이렇게 돌아.
해초도 먹어보자.
그치, 좋아.
한 달 휴보가 눈앞에다.
<laughs> 아, 한 달 휴가 맞아, 맞아. <laughs> 씨발. 아, 아직도 아직.
받는 거야.
지금 오늘 깨면은 그거죠?
네.
그쵸.
수호죠?
네네네네.
예.
네.
와.
하고 싶어도 못하죠, 이제.
그래서 이번 주 안 해놨어요. 아, 아, 아.
어, 이번 주 수호 하신 분들은 아쉽겠네요.
아, 일부러 안 했어요.
네.
그거 감안하고.
저도 일부러 안 했어요. 깰 것 같았어, 왠지. 야바로.
바로 깰 것 같았어요.
그치, 그치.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인당 이십 분 조금 걸렸네.
컴퓨터 타고, 아, 컴퓨터 타고 싶어.
마무리합시다.
네.
그치?
아, 이거 사십 분 컷 아깝게 안 되네.
와, 저희보다 빠른데요? 속도가?
하고 싶어, 하고 싶어.
이십, 이십 분 컷 아니에요, 이라면.
하고 싶어. 나 해도 빨리도 돼.
아, 진짜 아깝다.
제발. 아, 일 초.
이십 분, 이십 분 대 컷이죠.
아, 딱 이십 분. 아, 아깝다.
아, 씨, 아까워라.
와.
아,
아, 너무 빨리 끝나는데?
아.
핏줄 끌게요.
네.
네네. 어, 패치
대충 끌게요, 저도.
펫줄, 펫줄, 펫줄
끌게요.
드랍 끼고.
끌게요.
패치 끄고, 드랍 다 끼고.
네.
오늘, 아, 딱 이십 분.
와, 존나 스무스했다, 진짜.
진짜 개빠르다, 진짜.
미쳤다. 미쳤다, 씨.
우리 이거 마약 없어도 이십오 분은 되잖아요.
아니, 원래
네.
이게 정상은 맞아요.
아,
다들 워낙에 세셔서.
잠깐, 저, 제, 제액비까지 먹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네네네네네. 그러시죠.
제가 같은
아, 이거 행운 뭐, 마실게요. 염원을 다.
아, 맞아요, 맞아요. 행운, 행운. 오케이, 저 행운, 예, 했어요.
핏줄 껐어요.
펫줄 끄시고.
네,
제가
해주 다
패축.
깔게요.
확인하고.
네, 패축 확인했어요.
아.
네.
기타 창도 확인하세요. 못, 못 드시는 분 없게.
저는 방송이 있으니까 동식하면 연락주세요.
편님. 아, 제발.
가자.
제발 뺐지.
와, 여기는 다 보이구나.
상세 배지. 아, 맞다. 잠깐, 이거 막타, 막타 때문에 내가 치면 안 되는구나. 저 업적 깼으니까.
아, 아 맞아.
아, 아, 드랍 높으신 분이 그래도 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네.
저 백육십인데, 템.
음, 그거 자웅님 까주세요.
저도, 예.
그 몇 대만 치면 터질 거예요.
아, 제가.
저 저번에 깠어요. 아마.
아, 그래요?
음.
제, 이거 그냥 기본 공격으로 치면 돼요,
네.
예, 예, 예.
지금?
맞아요.
네, 기본 공격이요.
어, 오케이.
떴냐?
음, 그러면,
아, 너무 깨끗한데.
편님만 보이네.
네.
편님만 나왔네.